이 속에 지금 마리사에 꽂은 거 여기 다 탈거를 했지만, 그죠?
네.
탈거했습니다. 여기서 이거 빼갖고 지금 이 안에 들은 걸 다 빼드렸고, 여기다가 다섯 개. 요 속에 들었던 거죠, 고객님.
네.
제가 한 말씀 더 드리는 게 뭐냐면, 고객님 벌써 동원에 오신 지 몇 년 됐죠?
한 삼, 사 년 되죠?
무슨 차에서부터 했죠?
마티즈.
마티즈부터, 그 다음에 스파크, 그죠?
아, 아, 그렇죠. 네.
그 뭐 이 차까지 네 번째 와서 옮긴 거야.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내가 사업을 하는 이유가 있어. 이게 많은 분들 진짜 전, 진실되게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는 거야. 오늘 동, 가시면 사모님하고 모시고 오늘 너무 졌어. 그죠?
네.
시간이니까. 내일 시간 되시면 모시고 그럼 어디서 오시죠?
성남.
좋아. 성남 시내를 한 바퀴 돌아봐. 사모님 모시고. 내 얘기를 좀 귀담아 들어야 돼. 이 얘기를 많은 사람이 들었으면 좋겠어. 나를 도와준 분들이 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지금 나를 도와준 분들에게 누가 도움을 주냐? 평택 지사장님이 부동산 하다가 이 사업을 한다는 거. 그리고 지금 천안에 계신 분이 계셔. 학교 음악 선생님이 이 일을 해나고 당신이 써보고 고객님처럼 느끼고 갖고, 아, 이 앞으로 사업이 되겠구나. 이걸 알았다고. 그 다음에 부천에 계신 분은 어, 무슨 일을 하냐면 정육점 사장님이 이 일을 한다고 나한테. 그리고 불만이 있어갖고 한 분은 지금 아까도 문자가 왔더라고. 영주에서. 영주에 계신 분 불만 있다고 환불해준 분이 나하고 이 사업을 한다는 거야. 그리고 내가 운전한 거 알잖아. 버스 하시는 거, 그죠? 오늘부터 가시면은 오늘 말고 내일이라도 사모님하고 같이 내가 지금 한 얘기 조금만 귀담아 듣고 그 동네 한번 돌아보시란 말이야. 차가 몇 대인가 내 것이 아니야. 날 도와준 분들 고객님 분들 거라고 선배님 대해줄 거니까 내가. 성남에서 가기 때문에 내가 도와줘야지.
네.
그죠?
그래요.
정보라고 갖고 가시라고 사모님하고 가서 의논 해보시라고 해.
예.
내가 분명히 말씀드리기도 인터넷 공개할 거야. 왜 사업 설명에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나도. 예? 진실되니까. 벌써 몇 번 옮기면 몇 년 됐고 나하고 얼마 고마워. 평생 쓸 거라고 평생. 평생이 아니라 대를 이어서 쓴다는 거. 이 아이템도 귀담아 듣고 하시라고 고객님. 잘 판단해 보시라고. 예? 인정을 또 내 숙제 드렸어.
네.
그때 아이템을 드리는 거야. 고객님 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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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려고 운전하잖아 누구나. 남 다 아는 거 하면 돈이 안 돼. 남 안 하는 거에 사업이 된다고. 운전 누구나 다 해. 그 정비사 때 부탁이 뭐냐. 정비사 자격증 도, 공부하면 따는 거야 누구나. 운전면허증 이걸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정비사들이 우습게 보는데 그건 아니라는 얘기야. 얘는 특허를 한다고 났다고 그러면 정비사와 차이점이 뭐냐. 얘가 기술로 말하는 거면 얘가 기술이 너무 높아 계급이. 얘는 제품이지만 특허를 가졌다고 나름대로. 운전면허증하고 똑같단다. 정비사님들한테 미안하지만 그 정비사님 조금만 이해했으니까 이해를 못하고 있어 아직도. 그래서 음악 선생님 나하고 일한다는데 어쩔 거야. 당신들 써보고 쇼크 받았다고 이 사업에. 정육점 사장님, 환불한 사람 분, 부동산 하는 분, 이제 빵꾸집 하는 사람이 있어. 어디에? 안산에. 지난주에 오픈시켜줬다고 취급점.
얼마나 훌륭한 얘기냐, 이런 얘기가. 많은 분들 진짜 도움 돼 좋잖아. 진짜 고객님 내가 아이템 드리는 거야. 귀 기울이시자고, 돈 벌자고. 이제 돈 벌어야지, 써봤으니까. 자신 있잖아요. 그죠? 예, 정보로 쓰겠습니다. 이것도. 두 번째 오늘 찍었습니다. 예, 공개를 해야 되겠어, 다.